오늘 잘 팔리면 좋은데, 어우, 감기 걸려서 <laughs> 말도 잘 안 나오고. 음, 쟤는 직원이고 나도 직원이네. 나 이름은 수진이고. 이거 빨리 하면 좋겠다. 빨리 받아서 사장님. 아, 오늘 장난감 가게에서 뭐 살까? 음, 홍삼 살까? 음, 들어가야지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저 장난감 사러 왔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부자만 할 수 있는데 저 사람은 거지 같네. 음, 이상해. 저 뭐 사러 왔는데요. 네, 안녕하세요.
깨어나는 인형.
뭐 사실 거예요? 거지처럼 생겼는데. 네. 뭐라고요? 차별하시는 거예요? 아, 저 뭐 좀 살게요.
응, 귀엽다.
음, 뭐 살까?
아빠, 나 저거 사주면 안 돼?
음, 뭐 살까? 음,
가지고 싶은데. 아빠는 결국 원희가 사고 싶어하는 털복숭이를 사주지 않으셨어요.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서 누군가와 통화를 하셨어요.
음,
어, 그래, 좀 부탁해. Thank you.
응? 아빠 뭐해?
아, 너무 비싸.
아저씨랑 전화하고 있었는데?
음.
근데 언제부터 있었어?
응? 금방 들어왔어.
아들, 엄마랑 마트 가자.
만난 거 사줄 거야?
어, 사줄게. 원이는?
나는 나가기 싫은데.
그래? 어제 착한 일 했으니까 엄마 선물 사주려고 했는데.
어? 진짜? 털복숭이 사줄 거야?
음, 저 곰돌이 살게요.
어.
아, 네. 아, 네.
다행이네.
저 이거 몇천 원이에요? 아, 이거 칠억이에요. 아, 이거 살 수 있겠네.
지금 누가 샀다고 의심하는 거야?
이쯤은 괜찮죠? 아, 나 이거 못 살 것 같은데.
저번에 분명 싫다고 말하셨을 텐데.
근데
이 털복숭이 사줘서?
못 살 것 같은데요.
그럼 뭐지?
그런데 때마침 좋아한다는 용품 광고가 하고 있었어.
차별하시는 거예요? 아, 진짜 내일 해야겠다.
바로 지금!
십 분 뒤, 삼십 분 뒤. 아, 어이가 없네. 아, 진짜. 왜 나한테 어이가 없다고 하는 거야? 아, 진짜 짜증나. 도라님 왜 그러세요? 도라님 왜 그러세요? 네?
아, 그게, 어, 그, 어디 장르가, 어, 아주머니가, 나한테, 어, 거지라고 창다해서, 응? 그래서, 어차피 못 산다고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했어요. 아, 진짜. 어이없는 사람이라고요, 도연이. 네, 이렇게 했다고요? 집사 편지는 안 된다고 했어. 아네, 삼십 분 뒤. 안녕하세요. 아네, 안녕하세요. 정말. 와, 저, 집산 것 같은데. 뭐하기는 도련님, 들어오세요. 어, 집사. 여기에서 뭐 살까? 음, 음, 뭐 살까? 음. 저 이 곰돌이 주세요. 근데 이거 몇천 원이에요? 아, 아, 네, 이거 천, 칠억이에요. 어, 근데 저 어디서 본 적 있잖아요. 어디서 본 적 있지 않나요? 누구신데요? 기억이 안 나는데? 저 안 보이, 안, 아니에요?
아, 원이랑 놀래. 아, 또 왜?
어, 이상하네. 음, 모르겠네.
할 거야.
이거 보, 이거 보고도요?
원이는 평소에는 그러지 않아. 이상하진 않네요.
죄송합니다. 좀 용서해주세요.
오빠의 모습을 상상하니 저절로 웃음이 나왔어.
괜찮아요. 아, 다음에는 안 하면 되니깐요. 도련님 괜찮으세요? 이 정도 괜찮을까요? 어,
집으로 돌아가는 십칠 분.
펀치하지, 펀치 안 된다고 했어.
아들은 수다쟁이가 되고.
안 해. 아, 괜찮아.
오케이, 나 여기 숨어 있을래.
사장님이 칠억까지 모아서 선생님, 사장님이 칭찬해주시고 돈을 좀 칠억까지 주겠지. 씨씨티비 봐야겠다. 에? 직원이 이렇게 했다고? 하, 짜증나네. 야, 너 그거 해고야. 해고야. 해요? 왜냐면 너가 그거 했어. 하고하지 않 마세요.